오늘 부산의 하늘은 대체로 맑고 파도도 잔잔합니다. 그런데 유독 태양이 뜨는 동녘 수평선에는 짙은 구름이 끼어 있어서 지금 이제 태양이 광안대교 상판 위로 솟아오르고 있습니다. 어, 겨울이 되니까 이제 광안리 해변에 산책객들이 많이 줄었습니다. 아, 그리고 특히 맨발로 걷는 사람들은 간혹 있습니다. 나도 십일월 중순까지는 맨발로 걸었는데 발이 시려서 지금은 어, 신발을 신고 걷고 있습니다. 어, 신발 신고는 저 수영 강변 데크길을 걸었는데 이 광안리 해변을 걷고부터 데크길보다는 어, 해변 모래사장을 걷는 게 운동량이 많은 것 같아서 지금은 어, 목이 긴 농구화를 신고 백사장을 걷습니다. 지금 백사장 걷는 사람들도 십분의 일 정도로 줄었습니다. 여름에는 어, 사람들이 많았는데 지금은 아주 어, 간혹 있습니다. 아, 지금도 맨발로 걷는 사람들이 있긴 합니다만은 어, 발이 시려서 글쎄요. <laughs> 어, 요즘 뭐, 어, 속상한 일 많고 한데 한가하게 그런 얘기나 하, 하겠냐 해서지도 모르지만은 그, 어, 화낸다고 될 일도 아니고, 어, 내가 관심 가진다고 될 일도 아니고 하니까 그냥 우리 일상 허허 웃으면서 그렇게 생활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뭐 다 잘 될 겁니다. 그러니까 너무 어, 속상해 하지 마시고 어, 그냥 어, 일상대로 편안하게 그렇게 생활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은혜 많이 받으시고 늘 건강하시고 웃으면서 솟아오르는 태양 보면서 아, 즐거운 하루 되세요. 기도하면서 어, 서로 돕고 사랑하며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